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볼 제품은 레고 프렌즈가 아니고 짝퉁 bela 프렌즈인데요. 일공일오구 돼 있어가지고 백삼십팔 피스고요. 아, 물론 레고 정품에 있는 레고 삼구사이 하트레이크 애견 컨테스트라는 제품입니다. 어, 미아의 사랑스러운 강아지들과 함께 하트레이크 애견쇼에 출전하라고 돼 있는 제품인데요. 그거 갖다가 그대로 갖다 베낀 제품이고요. 예, 여기서 애견 무슨 뭐 페스티벌 그런 거 하는 건데요. 저는 중국 타오바오에서 구입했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저 정가는 한 이만 원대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단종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빨리 좀 필요하신 분은 어, 가격도 오르기 전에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중국 타오바오에서는 오천 원 정도 배송비하고 뭐 구매대행비 같은 건 별도고요. 자, 그렇게 돼 있는데, 어, 이렇게 뭐 시소도 있고, 그 다음에 애견 뭐 닦아주는데, 그 다음에 그 경기장, 어, 인터뷰 멍멍 <laughs> 하고 나중에 우승하는 트로피 되어 있고요. 뭐 놀이터 같은 것도 되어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도 찍어 주시고요. 자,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간단한 것 같네요. 간단한 것 같은데 피스도 얼마 안 되는데, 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기본 발판이 들어 있고요. 자, 이렇게 아주 색감이 이쁘게 들어있는 피규어가 있는데 블록 간단히 정리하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색감 프렌즈 이쁘다. 자, 미니 피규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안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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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얼굴 끼워 주시고요. 또 안에 또 막혔어. 아이, 참. 들어간다. 아, 언제 막힌 건 아니구나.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레고 미니 피규어라고는 느낌이 많이 다르죠. 생긴 것도 다르고 약간 좀 바비 인형 같이 생겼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많이 보여드려서 요거랑 이제 비슷한 게 이제 엘프, 어, 그 시리즈도 같고요. 자, 턱선은 성형수술을 하고 아직 좀 덜 굳었나? 예, 짝퉁의 아쉬움이 저런 거죠. 자, 마무리가 조금 안 좋다는 거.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성이라서 이렇게 가슴 살짝 나와 있고요. 예, 손하고 팔이 레고랑 다르게 붙어 있고 다리는 이렇게 통째로 두 개가 움직입니다. 뒤쪽에 레고처럼 바닥에 끼는 부분이 없죠. 자, 레고 뒤쪽처럼 이렇게 앉을 수 있는 부분이 없고요. 레고랑 뭐 사이즈는 비슷하고 바닥은 레고 바닥이랑 호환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시고, 그 다음에 강아지 두 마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다양한 소품들이 있는데 여기서 데코레이션을 좀 해주라고 그랬는데 저 요거 두 개 띄워가지고, 자, 미아 머리에다가 이렇게 위쪽에 보시면 핀 구멍이 있습니다. 뒤쪽이나 옆쪽도 있는데 위쪽에만 있네요. 자, 위쪽에다가 이렇게 핀 이쁘게 끼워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강아지도 흰색 강아지에다가는 위쪽에다가 이렇게 또 리본 하나 이쁘게 달아주시고요. 바닥은 당연히 레고랑 호환이 됩니다. 강아지 두 마리 들어있네요. 그러니까 복날인데 어떻게 잘들 지내는지 모르겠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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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자, 놔주세요.
자, 칼라를 살짝 바꿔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했는데, 좀 색감이 좀 이쁘게 나오니까. 야, 원래 그 프렌즈가 좀 이쁘게 나오죠? 제 손까지도 좀 그렇게 <laughs> 나오는 건데 블록만 봐주세요. 자, 첫 번째 만들 건 허들입니다. 어, 무슨 뭐 경, 저, 저 뭐야, 말 있는 것도 아니고 뭐 허들이 뭐 필요한지 모르겠는데, 어, 애견 페스티벌에서 그런 것도 하나 보네요. 어, 강아지가 허들 뛰어넘기 펄짝펄짝, 네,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참 요거는 레고 블록으로 이렇게 만들면 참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색상 대칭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면, 자, 이렇게 이렇게 끼워 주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허들 되는데, 강아지가 이제 가다가 뚝뚝뚝뚝뚝 쭉 뛰어넘는 거죠. 근데 대신 이거 부상 위험이 있기 때문에, 어, 건드리면 이렇게 떨어지게, 아, 되어있는 허들입니다. 예, 저 승마 같은 거 할 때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되어 있는 허들 간단히 완성됐고요. 이번엔 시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시소, 시소. 레고에서 시소 만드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짝퉁이고 정품이고. 자, 색감이 너무 빨갛다. 그냥 정상으로 갑시다. 자, 그래야 여러분들 보시는 게 색감이 딱 정확하게 맞죠. 자, 지가 혼자 해놓고 지 혼자 뭐 하라고 있어. <laughs> 그러시겠습니다. 자, 그냥 원색대로 갑시다. 눈에 보이는 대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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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소를 만들어 보는데, 아니, 시소가 이렇게 간단해? <laughs> 그렇죠. 뭐, 그, 그 움직이는 블록 끼우셔가지고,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자, 두 개 하는데, 강아지끼리 한번 태워볼까요? 여기 강아지 하나 끼워주시고, 이쪽에도 강아지 하나 끼워주시고, 어느 강아지가 더 무거울까요? 아, 하얀 게 더 무겁네. 아닌가? <laughs> 자, 이렇게 둘이서 시소 타고 노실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뭔가요? 어, 깃발, 뭐, 액세서리? 뭔지 모르겠는데, 그럼 만들어 보죠. 또 뭔지는 알고 만들어야지. 네, 요건 대기실이네요. 대기실이어가지고, 어, 저, 뭐 경기 출전하기 전에 쉬는 곳에 모여서, 예, 그, 다, 옷도 좀 깨, 깔끔하게 다듬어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저거 뭐죠? 먹이도 좀 먹고 쉬는데, 예, 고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이쪽에다 끼워주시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리고 한 판 널려서 길게 늘려주십니다. 이거의 메인 제품은 이제 그 경기장 하는 거 그 부분인 것 같은데, 그 부분도 꽤, 그 부분이 꽤, 꽤 멋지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뭐 금방 만들 것 같으니까 잘 한번 보시고요. 기회 되시면, 아직은 저 단종됐지만 비싸진 않다고 그러니까 그 전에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걸로, 어, 울타리 같은 걸 만들어서 먹이 같은 거 이제 보관하는데, 먹이 그릇, 개들의 천국. 예. 요즘 뭐 애견 카페 그런 데도 많은데, 근처에도 애견 카페가 하나 있는데 저런 게 장사가 될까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어우, 사람들 무진장 많더라고요. 기대 이상으로. 그만큼, 음, 강아지를 사랑하는 애와 애견 인구가 늘어난 것 같은데, 고양이 카페는 왜 없죠? <laughs> 고양이 성격이 그래서 그런가? 자, 이쪽에다가 요런 거 하나 끼워주시고, 위쪽에다가 이런 거 하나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음, 개 먹이인가 보죠? 개 먹이 갖다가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개 뼈다귀도 한 두 개 정도. 이게 목욕탕인가? <laughs> 목욕시켜주는 데인가 싶기도 하고요. 자, 이번에는 아, 맞네요. 목욕시켜주는 데가. 목욕시켜주는 데가 맞고요. 요게 그 수도입니다. 요게 수도 해가지고 이렇게 물이 나오는 거죠. 예, 여기 물 나오는 거 이렇게 <laughs> 만들어 주시면 여기서 이제 강아지 목욕시키시는데, 예, 그런 아기자기한 소품이고요. 자, 이거는 이제 뭐 캐비넷이겠죠? 캐비넷 놔주세요. 자, 이렇게 끼워 주셔서, 우와, 뒤집어 꼈다. <laughs> 이거 어떻게 빼지? 이런 실수를 하다니. 이제 이렇게 껴야 되는데, 어, 앞뒤를 잘못 끼우면 안 되는구나. 자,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요. 껴주신 거 한쪽 이쪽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주시고, 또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열리는 거죠. 예, 열리는 거 양쪽에 이렇게 아기자기한 시스템 만들어 두시고, 자, 분홍색으로 이쁘게 이쪽에다가 끼워서 안정적으로 해줍시다. 자, 천장이 무너지지 않도록 이쁘게 껴주세요. 레고 프렌즈 좋아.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어, 몸에서 냄새 나지 말라고 <laughs> 스프레이도 가져다가 독특하게 레고저 블럭 사이에다가 껴주랍니다. 어, 이렇게도 들어가는구나. 그냥 걸쳐만 놓는 거네요. 그리고 블럭 중에 음, 이런 블럭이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는 블럭이 있는데요. 여기 위에다가 블럭 하나 끼워 주셔서 위쪽에다가 이렇게 끼워 놔 주시고요. 잘 안 껴진다. 예. 좀 이렇게 올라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뭔가요? 우선 가봅시다. 이거 하나씩 다 보기도 힘들고. 둘, 셋. 끼워지는 것도 이 벨라 제품도 저 예전에 비해서 <laughs> 많이 좋아져서 껴지는 것도 이렇게 문제없이 잘 껴지네요. 그 예전에 자꾸 생각나는 게 그 드래곤 전화 닌자고 제품, 그거 하다 손 다 까지고 어, 무조건 막 짜증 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좀 그렇게 오래된 제품이 아니어서 그런지 좀 예전보다 좀 많이 품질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레고까지 쫓아갈 수 있을까요? 모르겠네요. 자, 이쁘게 이쁘게 끼워주시고, 색 근데 저 뭐야 그 끼워지긴 잘 껴지는 편이긴 한데, 그 아 요거는 이제 시상대구나. 시상대. 예, 일, 이, 삼 등 들어가시는 시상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자, 일 등은 꽃 들어가시고 트로피를 갖다가 이렇게 짠! 일 등 수상 트로피. 강아지 한 마리 나와주세요. 나오셨어. 이렇게 일 등도 수상하시는 거 있고, 자, 이 소품 중에서 일 등, 어, 요건 이 등이구나. 일 등. 예. 일 등 메달 갖다가, 오, 요런 꽃에다가 요, 요거 이렇게 핀, 핀 방식으로 끼워가지고 꽂을 수도 있구나. 자, 이렇게 해서, 예, 일 등 당첨되는 그게 하나 들어있습니다. 자, 이번엔 메인 시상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한 소품 세 개 만들었고, 예, 여기 메인 제품인데 메인 멋지게 만들고, 자, 요즘은 보통 프렌즈는 저기 일요일날 하나 정도 <laughs> 보여드리, 어떻게 거의 고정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네요. 요즘 조금 뭐라 그럴까, 아무래도 여성분보다는, 여자분보다는 남자분들이 많아가지고, 예, 보통, 보통 때는 주로 이제 남자 거 위주로 하고, 프렌즈 것도 만약에 하게 된다면 그 뭐라 그럴까요, 조금 너무 여성틱한 거 <laughs> 잘 안 하려고 그러고, 예, 이렇게 뭐 그냥 시상대나 뭐 디오라마 꾸밀 수 있는 거나 그런 것들, 예, 주로 벨라 짝퉁으로 보여드립니다. 중국 타오바오에서 구입한 걸로요. 물론 뭐 정품도 가끔 구입은 하긴 하지만 너무 비싸요. 자, 이거 쭉 이어서 멋진 시상대를 앞으로 나오도록 합시다. 일 번 강아지 나오세요. 페스티벌 합시다. 그 강아지랑 개랑 보면은 확실히 좀 차이가 나는 게, 그 뭐, 뭐 이런 데서 보시, 뭐 이런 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 같은 경우는 좀 뭐라 그럴까, 순종적이죠. 어, 저 꼬리 달랑달랑달랑 흔들면서, 어? 이뻐해 주세요! 막 그런 스타일이고, 어, 고양이 같은 경우는 좀 도도하죠. 예. 니, 니까짓 게 나를 좋아해? <laughs> 뭐 약간 좀 그런 느낌. 그래가지고 좀 키우는 사람 성격도 그 동물, 저, <clears throat> 주인 성격 따라서 키우는 것도 좀 많이 다르다, 다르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좀 개인적인 성향 뭐 그런 거 하는 사람들은 좀, 음, 고양이 키우는 걸 좋아하시고, 그다음에 좀 뭐라 그럴까, 그, 아이고, 좀 그 동물한테서 그 뭐 자식 같은 순종적인 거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개가 잘 맞는다 그러더라고요. 예. 괜히 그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이 고양이 키우면 스트레스 받죠. 아니 이놈의 새끼가 어 이렇게 나한테 도도하게 굴어? 내가 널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주는데 <laughs> 그런 거 같다는데, 저 같은 경우도 뭐, 저 같은 경우는 둘 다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 개도 키우고 고양이도 키우고 그랬는데 너무 너무 그 고양이를 이뻐하는 이뻐하는 걸 넘어서 너무 괴롭히고 장난쳐서 어렸을 때 고양이가 죽은 다음부터는 고양이 키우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주니어 같은 느낌으로 좀 블록들이 큼직큼직하게 되어 있죠. 작은 것들이 별로 없고 조립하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자, 시상대. 아, 내가 무슨 무대 조명, 무대 감독 같아. <laughs> 공사장. 짱, 짜장, 짱. 아, 금방금방 만들어지죠? 시상대가 대충. 자, 아마 그 시상대 만드는 사람들도 아마 이렇게 만들지 않을까 싶은데, 언젠가 그, 그런 것도 레고로 조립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 재밌겠죠? 자, 레고로 뚝딱 조립합시다. 네, 플라스틱으로 그렇게 힘을 낼 수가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보통 <clears throat> 나무로 하기 때문에 나무, 철제 그런 걸로 그런 걸 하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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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와주세요. 자, 우리가 공사장을 멋지게 페스티벌장을 꾸며보아요. 여러분도 이쁘게 꾸며보시고 <clears throat> 무대 감독으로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 주인공은, 여기 서는 주인공은 바로 당신! <laughs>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여러분이, 예, 이런 무대에 설 수 있는 그런 멋진 분들, 예, 여기 가서 뭐 공부 일 등도 좋고 모두 일 등도 좋고 다 좋은데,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자신이 가장 빛나는 매력으로, 예, 이렇게 딱 서서 멋지게 공연도 하시고, 자, 상도 받으시고 얼마나 좋습니까? 자, 멋지게 올라가고 있죠. 자, 어디까지 꾸며질지. 그리고 동그란 거 블록이 있는데 좀 블록이 좀 깨졌네요. 살짝. 음. <clears throat> 깨진 거는 뒤쪽으로 안 보이게 빼주시고요. 자, 요건 아마 이제 그 이쁘게 화단 꾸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다가 이렇게 이쁘게 주시고, 요런 화단에다가 꽃, 네, 꽃 끼워주시는데, 꽃은 어떤 제품에 따라서 많이 다른데, 어떤 거는 이렇게 앞으로 꽂기도 하고, 어떤 거는 이렇게 뒤집어서 꽂기도 하고, 뭐 만, 저기, 요거 레고 디자이너 마음대로인 것 같더라고요. 짜자자자잔, 이렇게 끼워주시고, 노란 꽃도 나와주세요. 자, 자, 미련한 것 같으니까 또 손을 내려놓고 아직 이걸 들고 가고 있으니까 안 되잖아요. 자, 이쁘게 꽃이 피었네요. 아, 저는 그 행운목을 하나 키우고 있는데 왜 이렇게 꽃이 안 피죠? 벌써 한 삼 년 됐는데 너무 잘 못 키우고 있나 <laughs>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자, 무대가 보니까 상당히 꽤 화려해졌죠. 자, 여기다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끼워주시면서 위쪽에다가, 에이, 이건 좀 아쉽다. 개발바닥이라니. <laughs> 로고가 개발바닥인데 이것도 프린팅이 좀 잘못돼가지고 이게 좀 삐딱하게 걸리네요. 정확하게 동그랗게 앞쪽으로 안 걸리고. 예, 이런.
그런 것 좀 신경 써주시죠, 사장님. 자, 레레 사장, 벨라 사장님. 자, 이렇게 해서 이쪽에다가 또 하나 이쁘게 끼워주시고, 뭐 거의 다 끝났네요. 자, <laughs> 뭐 한 것도 없이 끝나는 것 같아. 자, 이쪽에도 뭐 대충 이 정도쯤에다가 꽃 이쁘게 시장식장에다가 끼워주시고, 자, 이번엔 강아지들도 이쁘, 이쁜 것들이 있으니까 사진을 찍어줘야죠. 카메라가 등장을 하는데요. 카메라 밑에다가 이게 끼워지나? 어, 이렇게 들어가네요. 밑에. 저번에, 저번에 어디서 봤었지? 그 레레 그 프렌즈 그 자동차 나올 때, 예, 그때 나왔었죠. 앞에 대고 끼우시면 디에스엘알 카메라로 변신을 하고요. 자, 카메라 갖다가 두시고, 자, 강아지 찍어주시면 되고, 하얀 강아지 하나 놔주세요. 자, 네가 여기서 이제 오늘 페스티벌 하는 거야. 주인공이야. 자, 그리고 나셔서, 자, 카메라가, 카메라만 갖고 안 되겠죠? 조명이 또 있어야죠. 예, 요거는 저기, 저 다리로 <laughs> 사용하기도 하는 건데, 이걸 또 여기다 끼우신 다음에, 이렇게 조명, 자, 조명빨도 좀 있어야죠. 조명빨 이쁘게 두 개 끼워 주셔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강아지. 이야, 나도 못 보다 본 스포트라이트를 강아지가. <laughs> 자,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 자, 마지막에, 어, 멋지게 깃발 이렇게 끼우셔가지고, 자, 바람이 분다 살아야겠다 라는 말구가 생각이 나는데 깃발을 이렇게 끼워 주셨어 해주시면, 예, 요게 마무리 된 겁니다. 자, 금방 만들었는데, 어우, 색감도 아주 이쁘고 귀엽게 잘 나왔죠. 자, 구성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셔가지고, 자, 이쪽에 이제 대기실 들어갑시다. 대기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강아지를 놀 수 있게 시소도 있고, 시소 뒤쪽에다가 이제 시상대, 짜자잔, 오늘의 일 등 강아지. 그리고, 어, 묘기대, 저, 생기기는 못생겼지만 모기, 묘기 잘 부리는 강아지들 점프하는 거 되어 있고, 자, 니아는 어디 있을까? 어, 그래, 니가 심판장 해라. <laughs> 심판장 하시고, 자, 이렇게 되어서 구성 마무리가 됐네요. 스프레이 여기 있고, 그쵸? 소품들이 좀 남았네요. 소품들이 좀 남았는데 이거 뭐 그냥 필요하시면 쓰시면 될 것 같고, 예, 이런 식의 제품이어 가지고요. 예, 그 애견 페스티벌 거기서 강아지들 이제 심사하고, 어, 저기 사진 찍고, 어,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무대가 아주 화려하게 이쁘게 되어 있죠. 예, 어, 바람 부는 깃발이 쫙 나가 있고, 어, 개발바닥 <laughs> 서 있고, 예, 심사위원장 미아께서 보시면서 어, 우리 강아지 최고 라고 되어 있고, 저기에 꽃들 나와 있고요. 강아지가 자 패션쇼를 하듯이 쫙 왔다 갔다 하면, 어, 후레쉬로 비춰주고 디에스엘알 카메라로 촬영도 합니다. 나중에 미아 가서 하면 되겠죠. 계단도 아주 이쁘게 잘 만들어 놨고요. 꽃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강아지들이 잠깐 쉬면서, 어, 여기서 목욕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먹이도 먹고, 이제 찬장에서 뭐 끼내서 뭐 손질도 해주고 그런 거고요. 요거는, 어, 저 강아지 점프하는 거, 점프 하는 건데 걸리면 이거랑 같이 떨어지는 거죠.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보통 뭐 승마장용인데 뭐 저거 이렇게 나왔네요. 그리고 일, 이, 삼 등, 어, 트로피. 자, 선물은 강아지예요. <laughs> 이렇게 들어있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아까 시-, 보여드린 시소, 시소 들어가 있어가지고, 자, 이렇게 들어가서, 아, 강아지 한 마리 더 나오세요. 자, 이렇게 해서 서로 시소 타면서 야호 야호 너무 재밌다 <laughs> 하는 그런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에, 레고 삼구사이 하트레이크 애견 컨테스트 제품이고요. 어, 정품 같은 경우는 레고 저기 쇼핑몰에서 이만 원대 이제 가격에 판매되고 있고요. 현재는 단종됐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좀 감안하셔서 이런 거 좋아하시거나 뭐 집에서 간단히 뭐 디오라마 같은 거 꾸미실 때도 꽤 괜찮은 시스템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색상도 아주 이쁘게 생겼죠. 자, 이쪽에서도 한번 바라보시고, 자, 이쪽에서도 한번 바라보시고, 공중에서도 한번 촬영해 보시고, 예, 이런 제품입니다. 하여튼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여러분들도 이런 멋진 무대에 서셔서, 예, 일 등 트로피를 받는 그날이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